네, 안녕하세요. 체고TV 최강호입니다. 저는 현직 고등학교 체육교사고요. 고등학교에서 아이들 체대 입시 실기지도, 체대 입시 진학지도도 하고 있습니다. 또 유튜브에 이런 체대 입시 관련 영상을 업로드하는 유튜브 크리에이터 일도 하고 있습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어, 아주 간단하게 이공이육 체육대학 실기전형, 수시 실기 전형에 대해서 등급별로 어떤 학교들을 볼 수 있는지 이 등급부터 간단하게 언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 등급부터 시작을 하면요. 일 등급이면 뭐 다 지원할 수가 있죠. 이 등급 해보겠습니다. 이 등급 아이들은 주로 어디를 지원하느냐? 어, 경기대학교 스포츠과학부 있습니다. 경기대식으로 환산했을 때 이 등급으로 나오면 지원해 볼 수 있어요. 올해 실기가 조금 어려워지긴 했지만 그래도 저는 예상해 본다면 이 등급, 삼 등급 내외, 이 등급대에서 어, 지원과 합격이 이루어질 것 같습니다. 그 다음은 서원대 체육교육과 있습니다. 수능 최저가 아마 있을 거예요. 체육교육과고 실기가 생각보다 좀 무난합니다. 그래서 이 등급대 내신이 있어야 될 것 같고요. 그 다음 숙명여대 체육교육과 어, 모집 인원 일단 적죠. 네, 그리고 용인대 특수체육교육과, 용인대 체육계열 자유전공, 용인대 경호학과도 이 등급대의 학교로 보고 있습니다. 뭐 이런 것들은 학교별 내신 환산 방식을 적용해야 돼요. 전체 내신이 아니라 용인대식으로 환산했을 경우입니다. 자, 그 다음에 한체대가 있어요. 한체대가 용인대보다 조금 낮은 이유는 전 과목을 반영하죠. 용인대는 학년별로 잘한 거 세 개씩만 아마 반영을 할 거예요. 그런 부분도 좀 감안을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한체대에서는 운동건강관리학과랑 특수체육교육과가 이 등급 내외에서 지원하는 학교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자, 다음 삼 등급대 학교 언급해 보겠습니다. 먼저는 가톨릭 관동대학교 체육교육과입니다. 삼 점 영 등급 내외에서 이루어질 것 같아요. 배구가 조금 준비가 필요하죠. 변수가 있으니까 잘 준비하시고요. 그 다음 서울여대 스포츠운동과학과도 삼 등급대에서 합격이 이루어질 것 같아요. 사 등급대에서도 올만이라면 사 등급 초반에서는 지원 가능하다고 봅니다. 자, 그 다음 어, 성결대학교 체육교육과입니다. 한 삼 년 전인가요? 모집 인원이 늘어나면서 입결이 사 등급 후반까지 내려오긴 했어요. 저도 작년에 음, 오 점 영 등급으로도 지원을 하기는 했습니다. 오 점 영 등급에 이감하고서 아주 아주 아까운 최종 예비를 받았는데요. 아마 올만했으면 붙었을 것 같기는 해요. 그래서 올해 발표된 입결도 보면 작년에 칠십 퍼센트 컷이 사 점 육 등급으로 발표가 났거든요. 그래서 산술상 오 점 영에서 올만이면 붙을 수는 있을 거예요. 근데 복근도 있고 해서 올만 맞는 게 쉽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일반적으로는 어, 삼 등급대에서 지원한다, 사 등급대라고 하면 상향 지원이다라고 생각하면 좋겠습니다. 자, 다음은 어, 용인대학교 스포츠레저학과랑 체육학과입니다. 실기에서 난이도가 좀 있기 때문에 용인대식으로 환산했을 때 삼 등급 초반, 삼 등급대라면 상향으로 좀 도전해 볼 수 있다라고 봅니다.
자, 그 다음 삼 등급 대학교는요, 인천대 체육교육과입니다. 보통은 아이들이 이 등급 중후반에서 합격을 할 거예요. 근데 삼 등급 초반에서도 어, 도전이 가능하고요. 어, 중부대 특수체육교육과, 고양에 있어요. 고양 캠퍼스에 있는 중부대 특수체육교육과도 삼 점 영 등급 내외에서 지원을 하지 않을까, 합격을 하지 않을까 봅니다. 다만 실기를 잘한다면 사 점 영 등급, 사 등급 초반에서도 가능한 학교로 생각은 하고 있습니다. 자, 다음은 한국체육대학교, 아까 말씀드린 운건이랑 특체 말고 나머지입니다. 노인체육복지, 사회체육, 스포츠산업학과, 스포츠청소년지도학과 삼 점 영 등급 내외에서 이루어질 것 같아요. 예전에는 삼 등급 중반이었어요. 예전이라고 하면 메디신볼을 안 보고 윗몸 일으키기를 보던 시절인데, 음, 메디신볼 보면서 성적대가 올라갔죠. 올라가고 계속 유지되고 있습니다. 모집 인원에 한두 명의 변화가 좀 있을 수 있지만 일반적으로는 삼 점 영 등급대 학교로 보고 있습니다. 자, 다음 사 등급대 학교입니다. 어, 첫 번째 대학은 삼육대학교 체육학과입니다. 삼육대 체육 같은 경우는 삼 등급 중후반, 중반으로 보는데, 어, 사 등급 초반대에서도 지원이 가능한 학교로 보고요. 순천향대 스포츠의학과 같은 경우도 삼 등급 중후반 보지만 사 초에서도 지원한다. 이렇게 보고, 그 다음 인천대 운동건강, 인천대 스포츠과학. 그러니까 지금 제가 등급별로 나누지만 사실은 여기가 이렇게 조금씩 중첩되면서, 중첩되면서 엮여 있는 느낌 좀 받으시, 받으시면서 봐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다음 이제 우리가 좋아하는 오 등급대 학교입니다. 단국대 생활체육학과입니다. 사 등급 중후반을 합격생들 평균, 중반 정도를 평균으로 보고요. 오 등급 초중반에서도 합격은 가능한데 실기 난이도가 그만큼 있어요. 잘 하셔야 되고, 그 다음 동국대 체육교육과입니다. 동국대 체육교육과 사 점 영 등급 내외에서 보통 합격이 이뤄질 텐데 산술적으로 실기를 아주 잘한다고 하면 오 점 영 등급에서도 합격은 가능하다 말씀드리고요. 그 다음 백석대 특수체육교육과입니다. 특수체육교육이라는 특성 때문인지 학생들의 선호도가 조금 떨어지는 느낌을 받기는 하는데 오히려 떨어져서 우리 지원하는 입장에서는 개꿀이죠. 백석대 어, 특수교육으로는 조금 메리트가 있는 학교고요. 그 안에서 체육을 전공해 볼 수 있는 특수체육교육과 오 점 영 등급, 오 등급 초반에서 충분히 합격이 가능합니다. 자, 그 다음 상명대 스포츠건강관리학과입니다. 오 점 영 등급 내외에서 가능한데 일반적으로는 사 점 영 내외에서 아이들이 지원을 할 거예요. 근데 오 등급 대에서도 가능합니다. 자, 그 다음 오 등급 대 마지막 학교는 제가 좋아하는 원광대학교 체육교육과입니다. 사실상 내신이 무의미해지는 배점표 구성을 가지고 있어요. 실기를 잘하고 대신에 수능 최저를 맞출 수 있으면 구 점 영 등급도 가능합니다. 다만 내신 뭐 칠, 팔, 구 등급인 학생이 수능 최저를 맞출 정도의 학업 능력을 갖추고 있다라고 보기엔 조금 어려울 수 있죠. 그래서 음, 내신 입결은 사 등급대에 있는 것 같은데 일단은 저는 보면 뭐 오 등급대에서 지원 가능한 학교로 보고요. 산술상 구 등급도 지원은 가능합니다. 자, 이제 육 등급대 학교로 가보겠습니다. 육 등급대 학교에서는 첫 번째 학교 가천대학교 체육학과입니다. 가천대 어, 육 점 영 안으로 들어오면 좋겠죠. 그 다음부터는 사실 내신은 무의미해집니다. 실기 일 감당 내신이 다 뒤집어지기 때문에 무의미해집니다. 다만 어, 작년 커트를 봤을 때 육 점 오 등급의 올만이면은 붙는다, 뭐 이렇게 보셔도 되거든요. 물론 올해는 모르죠. 또 실기장에서 어떤 변수로 다들 실기를 잘 보면 올해 좀 컷이 올라갈 수도 있고 뭐 요런 구조 같은데 제 생각에는 육 등급 초반대라면 가능하고요. 다만 어, 모든 학교가 마찬가지지만 평균 등급으로만 보는 데서의 오류는 등급별 내신 환산점들이 균일하게 떨어지지 않는 경우는 등급 평균이랑 환산점이랑 조금 다를 수 있어요. 같은 육 점 오 등급인데 구 등급이 껴있다 이러면 환산점이 많이 내려가거든요. 그런 부분 고려해서 팔, 구 등급이 있으면, 있는 육 점대 등급은 가천대 힘들고 칠 등급 한두 개, 두세 개 뭐 껴있는, 음, 칠 등급이 조금 껴있는 육 점 초반 등급에서는 가천대 올만 보고 지원해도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합니다. 자, 다음은 강남대학교입니다. 강남대 체육학과 같은 경우 올해 배점표가 조금 특이해졌어요. 제멀은 좀 쉽게, 매던도 조금 쉬운 느낌인데 이제 십 미터 왕복 달리기가 칠 초 팔공이 되면서 사실상 심미학교가 됐고요. 어, 실기 등급당 점수차가 작년에 삼 점, 사 점 하면서 이렇게 차등으로 줬는데 올해 심미는 십이 점, 나머지 메디랑 제멀은 십일 점 오 점인가? 이제 내신 등급당 점수차가 삼 점인가? 촘촘하게 떨어지기 때문에 실기 한 급 간에 십일 점, 십이 점 요거 굉장히 큰 거거든요. 그래서 강남대도 가천대식으로 내신은 무의미하면서 사실상 실기 싸움, 그 중에서도 심미 싸움이 되는 학교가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자, 다음은 건국대 글로컬 캠퍼스 스포츠 건강 전공학과인데요. 어, 오 등급대에서 지원한다 보고요. 육 점 영 등급, 육 등급 초반에서 상향 지원 가능하다고 보는데 여기도 올해 조금의 변경이 있죠. 농구 골밑슛이 좀 어려워졌어요. 그래서 전년도보다 조금 공격적으로 지원이 가능하지 않을까 보고 있습니다. 자, 다음은 아, 제가 좋아하는 학교입니다. 단국대 체육교육과. 단국대 체육교육과 작년에 신설되면서 과연 어디까지 어떤 성적대가 이루어질까에 대한, 어, 생각들이 많이 있었는데 발표된 입결을 보면 사 등급, 사 점 칠 등급까지도 합격을 했죠. 수능 최저라는 게 있고요. 배구라는 변수가 있고요. 실기, 음, 등급당, 실기 배점표당 점수차가 생각보다 크게 나요. 근데 올만이 나오지 않는 난이도가 있는 실기입니다. 그래서 단국대 체육교육과 실기가 아주 아주 우수하다고 하면 산술적으로는 육 점 영 등급, 육 등급에서도 합격이 가능하다 말씀드립니다. 자, 다음은 대전대 스포츠건강재활, 대전대 스포츠운동과학입니다. 육 등급대에서 지원하고요. 어, 다음 대진대 스포츠건강과학과 사 등급대에서 보통 지원을 하는데 어, 일단 육 등급 대 학교로 상향 지원하는 개념으로 했을 때는 일단 넣어봤습니다. 이제 경기도에 있는 학교고요. 북부 지역, 북동부 지역에 있는 학생들에게는 좀 선호도가 있는 학교로 생각이 됩니다. 자, 다음은 상명대 스포츠융합입니다. 상명대 스포츠융합 실기가 쉽지 않죠. 그래서 오 점 영 등급 내외로 보는데 어, 아주 운동을 잘한다 이러면은 뭐 육 점 영 등급, 육 등급 초반에서도 합격을 가능하다고 보고요. 그 다음 서경대 스포츠앤테크놀로지 학과 특이하죠. 실기를 먼저 보고 그 다음 뭐 면접을 보나요? 이렇게 이 단계, 다단계 구성으로 되어 있는데 평균적으로는 사 등급 후반, 오 등급 내외, 오 점 영 등급 내외에서 지원할 텐데 산술상 육 등급 초반에서도 합격이 가능합니다. 자, 다음은 한국교통대학교 스포츠학부입니다. 한국교통대학교 스포츠의학과 스포츠산업, 어, 오 등급대 학교로 봅니다. 스포츠과학, 스포츠의학 같은 경우가 조금 더 높은 느낌은 있는데 어쨌든, 어, 육 점 영 등급, 오 등급 후반에서도 합격이 가능한 학교로 보고요. 한남대 스포츠과학과 사 등급대 학교인데 육 점 영에서 혹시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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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능하지 않을까 라고 볼 수 있는 학교고요. 호서대 사회체육학과, 음, 복근에서 메디로 바뀌면서 입결이 많이 올라갔어요. 그래서 사 등급대 학교로 보여지는데 육 점 영 등급에서 올만이라면 그래도 상향으로 지원해 볼 수 있다라고 생각합니다. 자, 다음은 칠 등급, 칠 점 영 등급, 칠 등급에서 실기를 아주 잘할 경우에 아니면 또 입결이 조금 내려와 줄 경우에 경쟁률이 낮아지면서 합격할 수도 있다라고 보는 학교 빠르게 나열해 보겠습니다. 가톨릭 관동대학교 스포츠 레저 전공, 스포츠 재활의학 전공입니다. 어, 조금 경쟁률이 좀 내려와야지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보지만 아무튼, 어, 칠 점 영 등급에 갈 곳이 없다. 그러면 배수의 진으로 가능, 지원이 가능하다라고 생각을 하고요. 어, 남서울대 스포츠건강관리, 스포츠 비즈니스 전공 사실 조금 어렵죠. 근데 뭐 배수의 진입니다. 배수의 진. 그 다음에 종목이 같은 백석대 스포츠과학이랑 상지대 체육학과, 예, 여기도 배수의 진입니다. 칠 점 영 등급에 붙으려면 실기를 아주 잘해야 되고요. 그 다음에 서원대 레저 스포츠랑 헬스케어 운동학과, 여기도 칠 점 영 등급의 실기를 아주 잘해야 되고요. 그 다음 선문대 스포츠과학이랑 피트니스 재활이 있는데 여기가 작년에 아마 내신 환산 방식이 바뀌었을 거예요. 그래서 작년에 입결이 사 등급대로 되게 올라가긴 했는데 선문대식으로 했을 때는 조금 탄탄해야겠지만 전체 내신으로 했을 때는 뭐 칠 점 영 등급에서 가능할 것 같고, 선문대식으로 해도 실기 만점이 생각보다 쉬운 학교는 아닙니다. 올만이라고 하면, 어, 배점표상 점수 급간이 생각보다 크기 때문에 칠 점 영 등급에서 아주 배수의 진으로 혹시 모른다 하고 지원해 볼 수 있지 않나 보고요. 수원대 스포츠과학은 전공으로 지원했을 경우에 칠 점 영 등급에서 충분히 합격이 나올 수 있는 구조입니다. 자, 다음은 아, 이거 좀 오바 같은데 순천향대 스포츠과학과입니다. 네, 올해 뭐 복근 폐지되고 많이 몰리겠지만 음, 글쎄요, 농구 변수가 있고요.
어, 지원은 좀 어렵지만 아무튼 칠 점 영 등급에서도 혹시나 혹시나 가능한 학교, 순천향대 스포츠과학, 어, 사회체육학과, 그 다음에 안양대 스포츠과학, 스포츠 자율전공 있고요. 한서대 경호비서학과 면접의 이슈가 있죠. 그래서 가능으로 보고, 어, 한신대 특수체육은 요거는 좀 정정하겠습니다. 예전에는 가능했는데 실기가 두 종목 바뀌면서 이제는 한신대식으로 했을 때 오 등급대 학교로 보고 있는데 지금 요걸 소팅하는 엑셀 파일을 소팅하는 과정에서 한신대가 좀 밑으로 왔는데요. 한신대는 정정하겠습니다. 오 등급대 학교로 어, 상향 지원했을 때 오 등급대로 저는 보고 있습니다. 육 등급에서는 쉽지 않다. 올만 자체가 일단 쉽지 않고요. 제멀은 만점 받더라도 달리기 만점이기 쉽지 않은데 아무튼 한신대 오 등급대로 정정해서 언급드리고요. 자, 다음은 이제 사실상 실기, 아니, 내신이 무의미해지는 팔 등급대 학교. 네, 극동대 사회체육 스포츠 재활이죠. 올해 이름이 바뀌었는데, 네, 경쟁률이 어떠냐에 따라 다르겠지만 일단 가능할 것 같고요. 나사렛대 재활스포츠학부도 복근이 칠십오 개 만점에서 칠십 개로 줄면서 입결이 성적대가 조금 올라갔으나 어쨌거나 팔 점 영 등급에서 실기를 아주 잘한다면 합격이 가능할 것 같은데, 다만 올해 심미가 자유 출발해서 신호출로 바뀌지 않았나요? 그래서 그 부분 확인하고 준비하시기 바랍니다. 자, 다음 목원대 스포츠건강관리학과 있고요. 세명대 생활체육학과 복근 폐지 농구 신설이 있는데, 음, 경쟁률이 그렇게 높게 올라가지 않는다면 팔 점 영 등급에서 가능한 학교로 생각하고요. 원광대 스포츠과학도 산술상 뭐 그래도 소신껏 해볼 수 있다 보고요. 그 다음에 이제 중부대학교 스포츠 재활복지전공 스포츠 건강관리, 한서대 레저해양 스포츠, 호서대 골프산업학과가 있는데, 지금 말씀드린 칠, 팔 등급 학교들은 사실은 칠, 팔 등급인 학생도 많지가 않아요. 그냥 배수의 진 개념으로 칠, 팔 등급에서 모의고사 나오면은 결국에 어디 쓰겠어요. 아마 지금 말씀드린 학교 중에 실기가 나랑 맞는 학교들을 쓰게 될 텐데 배수의 진 정도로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체대 입시는 아시겠지만 실기와 수능의 총점, 어, 합계로 이루어집니다. 내신이든 수능이든 공부 점수가 너무 낮으면 실기를 올만점 맞아도 합격 컷에 도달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성적대로 학교가 어느 정도 러프하게 결정이 나는데, 그런 부분에서 간단하게 이제, 어, 소팅해서 언급해 봤습니다. 모든 대학을 다루지는 않았고요. 저는 이제 경기도 용인에서 근무하는 체육교사잖아요. 우리 용인 아이들 상담할 때 주로 제가 언급하고 제시하고 제안해주는 컨설팅하는 학교들 위주로 등급별로 상향 지원할 경우 요런 선, 요런 성적대에서도 지원한다라는 내용으로 빠르게 빠르게 아주 라이브 같이 쉬지도 않고 주저리 주저리 한번 떠들어 봤습니다. 허접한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